안녕하십니까. SmartThings Matter Hub 상품화를 주제로 이번 세션을 발표하게 된 임규욱입니다. 먼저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칠 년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입사 이후 Connectivity와 IoT 프로토콜에 대한 개발 및 상품화 업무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SmartThings 팀에 소속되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갤럭시 폰을 IoT 기기로 활용할 수 있는 갤럭시 업사이클 과제를 담당하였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SmartThings Matter 상품화 업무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씨에스에이 멤버로 다양한 working group에서 활동 중에 있으며 Matter의 신규 feature를 SmartThings에 적용하는 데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번 세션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Matter 표준화 동향에 대해서는 Matter의 주요 milestone을 정리하고 Matter 일 점 이, 일 점 삼 기기 지원 현황과 Matter 일 점 사의 주요 기능을 미리 살펴봅니다. 다음 세션에서는 SmartThings Matter Hub를 소개하고 Hub Everywhere 전략과 함께 주요 기능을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오픈소스 활동과 파트너 확대를 위한 이에이피에 대해 소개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tter 표준화 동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가 IoT 기기를 사용함에 있어 제일 먼저 고민이 시작되는 부분은 어디서부터일까요? 아마도 어떤 제품의 IoT 기기를 구매해야 할지 찾아보는 그 순간부터일 것입니다. 과연 내가 제대로 된 IoT 기기를 구매했는지, 이 기기가 내 환경에서 잘 동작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특히 내가 구매한 기기가 지그비 기기인지 Thread 기기인지 와이파이 기기인지 확인을 하고 내가 가진 허브에 연결을 하기 위해 스펙을 찾다 보면 많은 분들이 지쳐 IoT 기기 사용을 포기하게 됩니다. 이번 세션에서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쩌면 구매에서부터 망설이게 되는 이런 분들에게 조금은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먼저 Matter 간단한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Matter는 민간 표준 단체인 씨에스에이, 즉 Connectivity Standard Alliance에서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는 IP 기반의 로열티 없는 완전한 오픈 표준 프로토콜입니다. Matter는 간단하지만 높은 상호 운영성을 가지고 신뢰할 수 있고 높은 보안을 목표로 합니다. 사실 Matter는 IP 기반이라든지 오픈소스라든지 보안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중 제가 생각하는 제일 큰 장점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그동안 파편화되어 있던 IoT 시장의 한계를 넘어 플랫폼 간의 높은 호환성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IoT 기기를 처음 구매하시면서 고민하신 분들에게 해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민이 되신다면 바로 Matter 로고가 부착된 기기 구매를 추천합니다.
먼저 Matter 주요 milestone과 삼성의 진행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Matter 프로젝트는 이천십구 년도 칩이란 이름으로 시작되어 이천이십삼 년도 지난해까지 Matter 버전 일 점 영, 일 점 일 규격이 완성되었고 당사에서는 상품화가 완료되었습니다. Matter 초기 버전까지는 상품화에 필요한 Matter의 코어, 성능, 보안과 함께 bridge, 오티에이, door lock 등 기본에 집중하는 시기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에는 Matter 일 점 이, 일 점 삼에 대한 규격이 완성되어 release되었습니다. 이때부터 가전기기들을 포함한 다양한 기기 타입을 지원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Matter 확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마켓에서는 해당 버전을 지원하는 기기들을 살펴볼 수 있고 앞으로 본격적으로 출시가 시작되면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가전기기에서 앞서 살펴보았던 Matter 로고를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Matter 일 점 이, 일 점 삼에 대해 인증 후 상품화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Matter 일 점 삼에서는 에너지 management를 포함한 총 십여 종의 기기가 지원되게 됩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Matter 일 점 사 규격이 발간 예정이며 내년 상반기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내년 하반기에는 Matter 일 점 오 규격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Matter 일 점 사, 일 점 오에서는 이투이 Fabric Sync, 에이치알에이피, 카메라와 같은 다양한 device 타입들이 지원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지원하게 될 다양한 서비스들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지 많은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신규 버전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SmartThings Matter 플랫폼의 에코 확대 및 고도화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Matter 다양한 기기 타입 지원뿐만 아니라 Matter quality 확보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은 한 해였습니다. 씨에스에이에서는 플랫폼과 기기들 간의 높은 상호 운영성을 확보하기 위해 Plugfest, Interoperab을 적극 운영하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씨에스에이와 적극적인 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자체적으로 다양한 quality 개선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SmartThings 플랫폼이 지원할 Matter에 대해 더욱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보시는 페이지는 Matter 일 점 이, 일 점 삼에서 지원하는 기기 리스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Matter 일 점 이부터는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다양한 가전기기 타입으로 구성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oom air conditioner, air purifier, 로봇 vacuum 등 총 구 종에 대한 기기 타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으로 총 이십칠 개사에서 삼백 종 가까운 일 점 이 지원 모델들이 인증을 받았고 여전히 인증기기가 증가하고 있어 다가오는 연말과 내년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Matter 일 점 삼에서는 가전기기에 머무르지 않고 rain sensor, water valve, 이브이에스이 같이 총 십여 종의 다양한 기기 타입으로 확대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점 삼은 아직 본격적으로 상품화된 기기들은 많지 않지만 다음 단계가 차곡차곡 준비가 되고 있어 앞으로 출시될 제품들이 어느 분야에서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에서는 해당 버전에 대해 인증을 모두 완료 및 상품화를 하였으며 모든 기기 타입을 완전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약 IoT 환경 구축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SmartThings 제품이 중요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다음은 SmartThings 플랫폼에서 Matter 인증 현황입니다. Matter는 크게 Commissioner, Controller, Commissionee 세 가지 role을 가지며 지원 기기에 따른 인증을 받게 됩니다. 요즘은 Commissioner와 Controller가 합쳐진 형태의 인증을 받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Commissioner 역할을 하는 SmartThings 앱의 안드로이드, iOS 버전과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SmartThings Matter Hub에 대해 일 점 이, 일 점 삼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SmartThings 플랫폼 확장을 위해 적극적으로 인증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신규 피처의 빠른 상품화를 위해 다양한 working group에서부터 적극적인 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다음은 Matter 일 점 사 주요 기능에 대해 소개합니다. Matter 일 점 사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에 SVE, 즉 Spec Validation Event가 완료되었습니다. Matter 일 점 사에는 코어 개선 사항과 다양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그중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기능은 Fabric Sync와 에이치알에이피를 들 수 있습니다. 먼저 Fabric Sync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Fabric Sync는 ecosystem 간 fabric 동기화를 지원하는 기능으로서 기존에 존재하는 multi fabric의 확장 개념입니다. 하나의 ecosystem에 commissioning된 모든 기기를 다른 ecosystem으로 일괄적으로 동기화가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기능입니다. 이를 위해서 씨씨씨라 불리는 Commissioner Controller Cluster, Ecosystem Information Cluster, Bridged Device Basic Information Cluster가 이용됩니다. Fabric 동기화 과정에서 해당 기기를 구별할 수 있는 vendor 아이디, product 아이디, unique 아이디 정보들이 참고하게 되고 사용자 동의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면 ecosystem 간 commissioning된 Matter 기기들은 완벽히 동기화된 상태가 됩니다. 즉, SmartThings Matter Hub에 commissioning된 기기들과 구글 허브에 commissioning된 기기들은 동기화되어 양쪽 ecosystem에서 제어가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다음은 에이치알에이피입니다. 에이치알에이피는 Home Router and Access Point의 줄임말로서 현재 열심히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댁내에 위치한 access point를 commissioning 기기로 연동하여 Matter를 통해 네트워크 구성 및 설정이 가능해집니다.
네트워크 설정을 위해 관련 단체와 많은 협업이 진행 중에 있어 앞으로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HRIP 기기가 TBR, 즉 Thread Border Router를 가질 경우 댁 내에 위치한 다른 border router들과 동일한 Thread credential을 이용하면서 Unified Thread Network를 구성하고 coverage 확장과 다양한 사용자 시나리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해당 기능들을 위해 엔아이엠, 즉 Network Infrastructure Management와 엠엔아이엠 그리고 Thread Border Router 클러스터가 이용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Matter 일 점 사에서 해당 기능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martThings Matter Hub 소개 및 주요 기능입니다. SmartThings 플랫폼은 크게 세 개 요소로 구성됩니다. SmartThings 앱, SmartThings Hub, 그리고 SmartThings Cloud입니다. 먼저 SmartThings 앱은 Matter의 commissioner로서 Matter 기기를 commissioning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서 commissioning이라 하면 Matter 기기가 해당 플랫폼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구성하는 과정을 의미하며 정확한 용어로는 fabric에 join하는 과정이라고 정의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기의 발견, 인증, 네트워크 provision 등의 과정을 거치며 이 과정에서 큐알코드, manual pairing 코드, 엔에프씨 등이 함께 사용되게 됩니다. SmartThings Hub는 Matter의 controller로서 Matter 기기들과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고 통신을 하게 됩니다. SmartThings Hub는 Zigbee, Thread, 와이파이, 랜의 다양한 bearer를 제공하고 있고 Thread 연결을 위한 bearer router를 기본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SmartThings Matter Hub가 연결할 Matter 기기가 더블유더블유에스디 인증이 된 경우라면 commissioning 과정에서 기기 발견을 위한 특별한 옵션 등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더블유더블유에스디 미인증 기기라도 당사 플랫폼과 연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SmartThings Cloud에서는 Matter 기기들의 인증서를 처리하는 피케아이 서버와 Matter 기기의 인증 정보와 펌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디씨엘 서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구성 요소 중 SmartThings Matter Hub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SmartThings Matter Hub는 댁내 중심에 위치하며 local에서 다양한 기기들을 직접적으로 제어하고 관리합니다. 댁내 중심에 위치한 티비, 냉장고, soundbar 등에서 SmartThings Matter Hub를 지원하게 되면서 더욱 강력한 네트워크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게 되었고, 이를 통해 고객의 더 나은 사용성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공적인 SmartThings Matter Hub 확장을 위해 글로벌 오픈소스인 Matter를 당사 inner source화하여 삼성 product로 확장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SmartThings Matter Hub의 core를 비롯한 공통 모듈은 내재화하여 전문성 있게 운영하고 관리하고 있으며 플랫폼별 요구사항은 공통 에이피아이로 표준화하여 다양한 플랫폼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신규 기능의 빠른 안정화 및 상품화가 가능하였으며 중복 개발을 최소화하고 주요 기능들에 대해 각 전문가와 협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확장되어 갈 SmartThings Matter Hub를 기대해 주세요. SmartThings는 고객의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고자 Hub Everywhere 전략을 추진해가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홈 네트워크를 구축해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집안 내 어디에서든 seamless한 IoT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것에 있습니다. 사용자가 어떤 규모와 상황에 있느냐에 따라 홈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운영하는 방식은 달라지게 되며 때로는 네트워크 coverage에 큰 제약을 받기도 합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SmartThings Station 허브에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댁내 중심에 위치한 TV, family hub, soundbar 등 강력하고 다양한 가전기기에 대해 SmartThings Matter Hub를 지원함으로써 고객에게 더욱 편리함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댁내 위치한 다양한 허브를 별도의 네트워크로 운영하지 않고 하나의 통합된 네트워크로 운영함으로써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런 편리한 기능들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Manage Hub 기능입니다. Manage Hub의 기능을 통해 허브를 그룹으로 생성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SmartThings 홈 메뉴에서 Manage Hub를 통해 댁내에 위치한 여러 개의 허브를 그룹으로 생성하게 되면 댁내에 위치한 허브가 통합된 네트워크로 동작하며 네트워크 coverage를 확대할 수 있게 됩니다. 댁내 다양한 허브들이 그룹을 생성하지 않았을 경우 각각의 SmartThings Matter Hub는 파편화된 네트워크로 운영되어 사용성에 제약이 있기 마련이지만 그룹화된 SmartThings Matter Hub는 Zigbee와 Thread의 실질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통합하여 동작함으로써 고객은 coverage 제약의 문제에서 한층 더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Unified Thread Network에 대한 설명입니다. Matter 기기는 와이파이나 Thread 기기를 사용합니다. 이 중 Thread는 팔공이 점 일오사 IP 기반의 저전력 mesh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프로토콜입니다. Mesh 네트워크를 사용함에 따라 보신 바와 같이 유연한 네트워크 topology를 구성하며 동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Thread 장치들이 외부와 연결을 위해서는 와이파이 또는 이더넷 장치와 통신을 해야 하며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Thread Border Router입니다.
SmartThings Matter Hub는 기본적으로 border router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앞서 댁내에 위치한 허브를 그룹으로 구성할 경우 SmartThings Matter Hub는 동일한 credential을 이용하여 Thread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통합된 Thread 네트워크를 지원하게 됩니다. 이를 우리는 Unified Thread Network라고 부릅니다. 확장된 Thread 네트워크 coverage를 구성하게 되면 mesh 네트워크로 동작하는 Thread 특성상 댁내 IoT 기기의 coverage 문제에서 훨씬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Replace Hub 기능입니다. 그룹화된 허브가 동작 중 처음 연결된 허브가 오프라인 되었거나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을 경우 해당 허브에 연결된 IoT 기기들의 이동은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Replace Hub를 사용할 경우 이런 번거로운 일을 한 번에 해결해 줍니다. 해당 기능의 설정은 여러 방법이 있지만 위와 같이 현재 사용 중인 허브가 오프라인이 되면 noti가 발생하게 되고 이를 따라 Replace Hub를 설정하게 되면 해당 허브에 연결된 IoT 기기들이 새로운 SmartThings Matter Hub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IoT 기기의 이동에 대해 어려움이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확실한 편리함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Matter 오픈소스 활동 및 이에이피에 대해 소개합니다. 삼성전자는 글로벌 표준 Matter를 SmartThings에 적용 및 상품화를 결정한 시점부터 꾸준히 Matter 오픈소스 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SmartThings 요구사항 및 Tizen 플랫폼 연동을 위한 오픈소스와 Matter 상품화 때 발생한 버그 수정, 테스트 환경 개선, 핵심 표준 기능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활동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Matter 일 점 사 표준에 적용된 Fabric Sync 관련 신규 기능들에 대해 스펙 작업부터 인증 tool, 에스디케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적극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당사의 기술력 leading 및 영향력 확대를 위해 적극적으로 오픈소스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 오픈소스 활동 중 SmartThings 팀에서 진행 중인 Virtual Device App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Matter가 꾸준히 version up을 진행하면서 수많은 Matter 기기 타입이 생성되었고 release가 되었습니다. Commissioner와 컨트롤을 지원하는 당사 입장에서는 수많은 기기 타입에 대해 시험 및 자동화 방안이 필요하게 되었고, 이러한 요구사항에 대해 SmartThings 팀에서는 Virtual Device App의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example 내에는 유사한 이름을 가진 다양한 오픈소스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만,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Virtual Device App은 Matter 일 점 영에서부터 일 점 삼에 이르는 대부분의 기기 타입을 지원하고 실물 기기 지원처럼 onboarding부터 시작하여 모든 동작을 수행해 줍니다. 이를 통해 아직 시장에 출시하지 않은 많은 기기 타입들에 대해서도 자동화 시험 및 사전 호환성 시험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직 마켓에서 지원하지 않는 이브이에스이 기기 타입을 대해 실제 기기와 동일하게 commissioning 및 동작, 시험이 가능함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오픈소스에 contribution 된 내용은 일부이지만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이며 조만간 다양한 기기 타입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Matter는 완전한 오픈소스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개발자분들의 contribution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Matter 기술력 경쟁력 강화 및 호환성 확보를 위해 EAP, 즉 Early Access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 다양한 업체들과 이에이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이에이피를 진행할 경우 신규 버전이 적용된 SmartThings 앱과 SmartThings Hub를 제공하고 마켓에 오픈하기 전 미리 상호간의 호환성 확보를 진행할 수 있으며 앞서 설명드린 다양한 신규 device 기기와 사전 시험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와 함께 Matter 신규 스펙 및 에스디케이 개발을 위한 working group에서의 협업부터 상품화에 필요한 신규 feature들에 이르기까지 긴밀한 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Matter 기술을 선도하고 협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및 향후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Matter 일 점 사, 일 점 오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표준을 선도할 예정입니다. 이투이 Fabric Sync, 에이치알에이피, 카메라 등 다양한 신규 기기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SmartThings 플랫폼 내 Matter 고도화를 위해 다양한 working group에서부터 적극적인 활동을 진행 중에 있으며 이를 통해 플랫폼 확대 및 고도화를 이루어 나갈 예정입니다. SmartThings 플랫폼 ecosystem 확대를 위해 SmartThings Bridge 에스디케이뿐만 아니라 multi-hub 기능 강화와 오픈소스 contribution도 적극 진행 중입니다. Matter는 오픈소스 기반의 국제 표준 프로토콜이며 글로벌 big tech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확대하며 contribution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Matter에 대해 기술적 리더십을 이끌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능력 있는 많은 개발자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며 함께 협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SmartThings가 바꿔갈 IoT 미래를 기대해 주세요.